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타로를 봐드릴게요.
나 레그 프레스 1000kg.
손님은 윤예슬 씨. 짠!
1kg야?
오늘의 타로 카드예요.
그러면 얘 이라고 말해.
자, 하나를 뽑아보세요.
하나요?
네, 색깔 상관없어요.
이거요.
아니 진짜 레그 프레스 괄약근으로 하는 거야.
하나 더 뽑으세요.
이거요.
진짜 여기 아주 진짜 풀려.
하나 더 뽑으세요.
이거요.
하다 풀린 사람 있냐?
자, 이렇게 규칙적으로 했다는 것은 당신 마음이 평온하다는 것입니다.
아니 그냥 그런 운동이야.
그리고 흰색이 더 많죠?
민경이 그걸로 200kg 하다가
당신은 깨끗하게 살아온 것 같고요. 자, 카드를 공개하겠습니다.
야, 그럼 똥 50kg 나온다.
헉!
헉! 똑같은 게 두 개 나왔어요. 하나 더 나올 리는 없겠지만 하나 더 나오면 당신은 당첨될 수 있었지만 당신은 운이 좋다가 말았어요.
이걸로 500kg 하자. 나는 따라 100kg
타로가 아니라 로또 아닌가요, 그럼?
자, 338이라는 숫자가 뭔지 아십니까?
모르겠는데요.
이것은
아! <laughs> 타로 사장님이 이상해요.
로니 콜로
얘는 지나가는 거지예요. 그리고 이건 엉덩이에요. 엉덩이가 두 개 있다는 것은 요거 똥이 나온다. <laughs> 할리갈리 디럭스예요.
아니 잘 싸?
이거는 타로 카드.
아니 하루에 몇 번 싸?
자, 이제 섞는 거.
피글렛이 똥 싸면 또 싸고 뭐 하는
자, 무엇을 보러 오셨나요? 왜 왔나요?
저요, 제 연애운 보려고요.
이거 너 아니야? 피글렛 그걸
오.
오.
자, 좋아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세 장을 뽑아보세요. 이거 두 장을 뽑으셨네요.
아 이번 주 일요일날 구독하러 가야 돼.
어!
이것은 양다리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조심해야 됩니다.
오호!
다시 뽑을게요. 이것도 세 개예요, 세 개. 엉덩이. 딸기 천국이잖아. 이것은 겨울에 사랑을 한다. 이런 소리고요. 딸기는 맛있으니까 맛있는 사랑을 한다.
누구랑?
이런 뜻이 되게.
야, 이거 잘라 잘라 잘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컷!
딸기는 맛있습니다.
이게 나의 운명?
뭐 하는 새끼지?
저 친구는 은찬이에요. 끝이에요.
아니, 내가 찍은 영상 올려달라고.
자, 제가 한번 마술을 해볼게요. 자, 제가 뽑은 카드를 여러분한테만 보여드릴게요.
네.
제가 이걸 맞춰보겠습니다.
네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이거를 이렇게 맞춰보면, 바나나가 두 개 있군요.
<gasps> 당신은 정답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하셨죠?
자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제가 이번에 뽑아볼게요.
네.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야,
라임이 5개?
<gasps> 어떻게 하셨죠? 정답입니다.
이게 바로 저희
있겠지, 씨발, 있으니까 이거지.
투시력.
그건 없다며.
아. 5개잖아!
근데 저판 진짜 존나.
내 거예요.
약간 전염병보다 아파갖고
지금까지 할리갈리였습니다.
마지막 인사해주세요.
네. 지금까지 천왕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